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엔 고대 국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조선 멸망 후 한반도의 북쪽에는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등의 나라가 나타났고요. 남쪽엔 마한, 진한, 변한의 삼한이 생겨납니다. 북쪽의 나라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고구려로 합쳐집니다. 또 마한 지역에선 백제, 진한 지역에선 신라, 그리고 변한 지역에선 가야가 생겨납니다. 그럼 이 각 나라들을 세운 왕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네, 고구려는 알에서 나온 주몽, 백제는 주몽의 아들인 온조, 신라는 박처럼 커다란 알에서 태어난 박혁거세, 그리고 가야는 여섯 개의 알에서 나온 김수로를 비롯한 여섯 명의 왕이 각 가야의 우두머리가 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예, 맞아요. 온조만 빼고 모두 알에서 태어났다는 거죠. 정말 알에서 태어난 걸까요? 왕은 보통 사람과는 다르다는 신비하고 특별한 존재라는 걸 뜻하는 것이겠죠. 난 하늘이 내린 사람이야. 그러니 내 말을 잘 듣거라. 백성들을 잘 따르게 하기 위한 것이었을 겁니다. 그럼 고대 국가 중에 가장 먼저 잘 살았던 나라는 어딜까요? 바로 백제였습니다. 백제는 고구려의 왕자 온조가 한강 유역에 도읍을 정하고 세운 나라이죠. 한강 유역에 세운 백제가 삼국 중에서 가장 먼저 전성기를 이룬 것은 바로 한강의 특별함 때문입니다. 한강 유역은 평야가 잘 발달해서 농사짓기 좋았어요. 배를 이용해 많은 물건을 쉽고 빠르게 옮길 수도 있었고요. 또 한강 하류에선 중국으로 가는 뱃길이 가까워서 중국과 교류하기도 쉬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국은 한강을 차지하려고 여러 차례 전쟁을 했습니다. 백제 팔 대 고이왕은 법을 반포해서 나라의 기틀을 잡고 드디어 십삼 대 근초고 왕 땐 마한 지역을 완전히 합칩니다. 고구려의 평양성을 공격해서 고국 원왕을 전사시키고 황해도 지역을 차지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바다 건너 중국의 동진과 교류하고 왜와도 관계를 맺습니다. 해상무역의 주인공이 되는 거죠. 이때 근초고왕은 가지가 일곱 개 달린 칼을 만들어 일본의 왜왕에게 하사하기도 합니다. 백제의 뒤를 이어 오 세기경 한강 유역을 차지하는 나라는 고구려입니다. 백제 근초고왕과의 전투에서 전사한 고국 원왕의 아들 소수림왕은 불교를 받아들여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읍니다. 또 법도 만들어 나라의 기틀을 바로 세우죠. 드디어 십구 대 광개토대왕 때 고구려는 사방으로 영토를 확장합니다. 중국의 요동 지역, 또 만주 지역도 차지하고 백제를 공격해서 한강 이북의 땅도 점령합니다. 신라를 괴롭히는 가야와 왜의 연합군을 혼내주기도 합니다. 이십 대 장수왕은 도읍을 국내성에서 평양성으로 옮깁니다. 남쪽으로 진출하려는 생각에서였죠. 백제 도읍지 한성을 점령하고 한반도의 중부 지역을 차지합니다. 고구려 최고의 전성기를 맞게 되는 거죠. 신라는 가장 늦은 육 세기에 발전을 합니다. 신라는 각 지역 귀족들의 힘이 세서 하나로 뭉치기가 어려웠습니다. 법흥왕 때 불교를 받아들이고 또 율령도 반포합니다. 이십사 대 진흥왕은 백제와 손잡고 고구려를 공격합니다. 드디어 잃었던 한강 유역을 되찾는 데 성공하죠. 그런데 진흥왕은 다시 백제를 공격해서 한강 유역을 독차지하고 맙니다. 진흥왕은 대가야도 정복합니다. 북쪽으론 함경도 지역까지 진출해서 정복한 지역에 커다란 비석을 세웁니다. 이것이 바로 진흥왕 손수비입니다. 화랑도를 국가 조직으로 만들어서 인재를 양성하는 데도 힘을 씁니다. 이런 일들은 나중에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데 커다란 힘이 됩니다. 가야는 변한 지역의 작은 나라를 합쳐서 세운 여섯 개의 연맹 왕국이었습니다. 낙동강 유역의 넓은 평야에서 벼농사도 잘 되었고 풍부한 철의 생산으로 일찍부터 철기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그렇지만 고구려, 백제, 신라처럼 중앙 집권 국가로 자리를 못 잡고 오백육십이 년에 신라에게 멸망하고 맙니다. 그럼 이런 고대국가 삼국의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았을까요? 신분에 따라 생활 모습이 달랐다고 합니다. 귀족, 평민, 노비 이렇게 신분이 나뉘는데요. 신분에 따라 하는 일, 집의 크기나 모양, 또 입는 옷까지도 달랐다고 해요. 귀족들은 주로 나란 일을 하고 기와집에 살며 비단 옷을 입었어요. 일반 백성들은 농사를 주로 짓고 초가집에 살고 추운 겨울에도 삼베 옷을 입고 지내야 했습니다.
이렇게 삼국시대의 생활 모습과 문화를 어떻게 알 수 있는 거냐고요? 이걸 잘 알려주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바로 무덤입니다. 옛 사람들의 무덤, 고분이라고도 하죠. 어, 왕이나 귀족이 죽으면 평소에 사용했던 것과 똑같은 물건을 만들어서 혹은 그 사람의 권위를 나타내는 장신구들을 만들어서 무덤 속에 함께 묻어주었다고 해요. 그것들을 보고 그 당시 사람들의 살았던 모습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삼국의 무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몽의 나라, 고구려. 고구려는 처음에는 돌무지 무덤을 만들었어요. 돌을 높게 쌓아서 돌무지 무덤을 만들었죠. 그러다 후에는 돌로 방을 만들고 그 위에 흙을 쌓은 굴식 돌방 무덤을 만듭니다. 돌방의 벽면과 천장에 벽화를 그려 넣은 경우가 많았는데요. 대표적인 고구려 고분 중에 무용총이 있습니다. 여기 무용도에 보시면은 동그라미 무늬가 있는 옷을 입고 춤을 추고 있는 고구려 사람을 보실 수 있습니다. 허리에는 허리띠도 메었습니다. 또 다른 벽면에 있는 수렵도를 볼까요? 활쏘기의 달인, 고구려 무사들의 늠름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멋지죠? 말을 달리면서 뒤로 돌아서 활을 쏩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강서대묘의 벽화를 볼 수 있습니다. 동서남북을 지키는 사신이 그려진 벽화인데요. 어, 이 사신은 죽은 이의 세계를 지켜주는 수호신 역할도 한다고 해요. 이 강서대묘의 사신도를 보면서 고구려 사람들의 죽음 후의 세상에 대한 생각, 그런 것도 조금은 짐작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엔 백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백제도 고구려와 마찬가지로 초기에는 돌무지 무덤을 만듭니다. 그 후 돌방 무덤을 만들게 되죠. 백제의 무덤 중에서 특히 특별한 벽돌로 만들어진 무령 왕릉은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벽돌을 사용해서 아름답게 만든 겉모습뿐 아니라 왕과 왕비의 화려하고 세련된 여러 가지 장신구들이 무려 이천구백여 점이나 쏟아져 나왔답니다.
놀랍죠? 예, 화려하고 섬세한 백제의 문화를 알려주는 또 하나의 유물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백제 금동 대향로입니다. 청동으로 만들고 금으로 도금을 한 향도인데요. 백제 금속 봉해 기술의 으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유물입니다. 가자 고대국가의 멋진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각 부분 부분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꼼꼼하게 하나하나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철의 나라 가야는 강력한 국가 체제를 만들지 못해서 어, 안타깝게도 큰 나라로 성장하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다양한 철제 무기류 그리고 여러 가지 토기들의 유물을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이들이 황금의 나라라고 이야기해주는 신라를 살펴보겠습니다. 왜 황금의 나라라고 할까요? 네, 맞아요. 황금으로 많은 많은 유물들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귀중한, 이렇게 귀중한 그런 많은 유물들이 어떻게 온전히 잘 보존돼서 전해지는 걸까요? 그건 바로 무덤을 만든 방식 때문이랍니다. 나무로 관을 만들고 돌을 쌓은 후 그 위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흙을 덮습니다. 어, 멀리서 보면 작은 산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만든 무덤은 무덤을 파고 유물을 훔쳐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무덤을 도굴꾼들로부터 안전하게 지킬 수 있었던 거죠. 찰랑찰랑 금귀걸이, 화려한 금관, 섬세한 허리띠 꾸미개, 이런 것들은 우리 교재를 보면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고대 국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 그리고 삼국, 살아가는 모습, 그리고 남겨진 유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역사 이야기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 선생님이 현장 탐방에서 꼭 기억해야 할 꿀팁을 알려줄게요. 중앙박물관 고대관, 이것만은 꼭 하나. 고구려의 무덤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무섭다고요? No no no. 강서대묘의 모습을 본따 만든 곳인데요. 동서남북 사면을 상상의 동물들이 지키고 있답니다. 무엇이 있는지 꼭 알아오세요. 둘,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 고구려. 고구려 무사의 못이 달린 신발, 못신도 찾아보세요. 이 신발은 과연 어떻게 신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기도 하고요. 이것만은 꼭 셋, 무령왕릉에서 나온 왕과 왕비의 관꾸미개가 있어요. 어느 곳이 왕비님 곳일까요? 그리고 왕비님의 관꾸미개 안에는 연꽃이 담겨있는 꽃병이 있답니다. 꼭 확인해 보세요. 이것만은 꼭, 네, 화려한 신라의 금관, 초록빛의 옥이 조롱조롱 달려 있습니다. 무슨 모양일까요? 땅콩 모양? 아니면 쉼표 모양? 음, 그리고 또 무엇을 뜻하는지도 어, 알아오세요. 이것만은 꼭 다섯. 신라엔 다양한 토기가 있어요. 어, 말탄 사람 토기가 있는데요. 두 개가 한 세트랍니다. 하나는 주인, 하나는 하인. 어느 것이 주인일까요? 주인과 하인의 다른 점도 찾아오세요. 세 가지 이상 찾으시면 으뜸 성공! 이것만은 꼭 여섯. 철의 나라 가야, 가야엔 여러 철제 무기류들이 있답니다. 기마병들이 입던 철갑을 잘게 잘라서 비늘처럼 엮어서 움직이기 쉽게 만든 갑옷이 있어요. 여러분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흥미로운 유물들이 참 많죠? 빠뜨리지 말고 꼼꼼하게 찾아보세요. 선생님이 알려준 이것만은 꼭 기억하고 학교 교재도 잊지 말고 현장 탐방 잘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